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립니다. 휴일인 오늘 포근한 날씨 속에 야외로 나들이 하신 분들 많았을 텐데요. 겨울을 이겨낸 봄꽃들이 하나둘씩 꽃망울을 터뜨리며 봄의 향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기민 기자입니다.
봄 햇살을 머금은 목련 꽃망울이 수줍은 듯 살포시 고개를 내밀었습니다. 봄의 전령 능수매화는 화사한 모습으로 이미 절정을 이뤘고 고향의 할머니를 닮은 할미꽃은 이제 막 피기 시작했습니다. 저만치 무리지어 서 있는 멸종위기 식물인 미선나무와 히어리도 희고 노란 꽃망울을 터뜨렸습니다. 봄꽃들이 기지개를 켜는 곳에 꼬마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멸종위기 식물이 되는 이유가 뭘까요?
어, 위험하니까.
위험하니까. 꺾어서.
사람이 많이.
어, 맞아.
엄마 아빠들은 소중한 추억을 놓칠세라 여념이 없고 아이들은 봄꽃을 감상하며 직접 화분에 심어도 봅니다.
그림으로 보는 것보다 직접 와서 냄새 맡고 보고 만지고 해서 좀 더 좋아요.
지난 겨울 유례없는 폭설로 올해 봄 꽃망울은 예년보다 이삼 일가량 늦게 터지기 시작했지만 오늘부터 기온이 오르면서 앞다퉈 피고 있습니다.
봄꽃의 특징은요, 온도입니다. 그래서 낮 온도가 올라가면 하루 사이에도 활짝 바로 피어버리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앞으로는 포근한 날씨가 이어질 전망이어서 다음 주부터는 봄꽃의 향연을 제대로 만끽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엠비씨 뉴스 한기민입니다.
지난해 가계빚이 천조 원을 넘어설 정도로 빚에 시달리는 가정이 적지 않은데요. 그중에는 자가용 소유로 인한 부채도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이런 상황에 맞춰 빚을 내 차를 소유하기보다 차를 함께 나눠 사용하는 합리적 소비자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양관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부동산 중개업을 하는 곽진희 씨는 손님과 함께 집을 보러 다니거나 출장을 갈 때 분단위로 차를 빌려 쓸 수 있는 카셰어링 서비스를 이용합니다.
대구에서 이제 서울 쪽이나 부산 쪽으로 이렇게 출장을 많이 가는 편인데 또 여기서 바로 또 차를 또 찾아가지고 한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볼일을 또 금방 보고.
사회생활을 갓 시작해서 차가 없는 김한수 씨도 주말에 놀러 갈 때 카셰어링을 이용합니다.
제가 이제 지금 아무래도 이제 갓 초년생이라서 이제 저희가 이제 아직까지는 차를 구입할 여력이 안 되지 않습니까? 부모님들 모시고 가족들끼리 야외로 나들이를 간다던가.
카셰어링 이용 요금은 준중형 기준 시간당 육천 원, 이용자 가운데 팔십 퍼센트가 이십, 삼십 대입니다. 대구에는 동대구역, 시청 등 중심지와 주택가에 설치된 주차장 스물한 곳 가운데 편리한 곳에서 차를 빌리면 됩니다. 매번 계약서를 작성해야 하는 렌터카와는 달리 인터넷으로 회원가입 후 스마트폰으로도 예약할 수 있어 간편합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카셰어링이 도입된 이후 전국적으로 이용자가 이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에서도 이용자가 늘기 시작해 지난해엔 이천팔백여 명 정도가 이용했습니다.
이미 선진국에서는 보편화가 된 카셰어링 서비스를 저희 그린카가 국내 최초로 상용화하여 대구 시민들의 공유경제 활성화 차원에서 연말까지 백 대 추가 증차 예정입니다.
카푸어가 생겨날 정도로 가계빚 중 자동차 대출, 리스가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가운데 자동차를 사지 않고 필요할 때만 나눠 쓰는 실속파 알뜰족들이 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양관입니다.
새누리당 대구시당 공천관리위원회가 오늘 일 차 회의를 열고 대구광역시장 후보자 선출대회 때 선거인단 규모를 시민 만 명으로 결정했습니다. 또 내일부터 기초의원과 광역의원, 기초단체장 순서로 공천 신청자를 대상으로 면접을 실시하기로 했으며 공천심사에서 사회적 지탄을 받을 수 있는 범죄자를 제외하는 등 도덕성에 엄격한 잣대를 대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 대구경북지역본부가 올해 대구경북지역에 이조 원대의 토지와 주택을 공급합니다. 토지는 대구 테크노폴리스와 경북혁신도시 등의 공동주택 건설용지를 공급하는 것을 비롯해 공장용지와 상업용지 등 사백육십삼 개 필지에 삼백삼십육만 제곱미터, 일조 오천오백억 원 규모를 공급합니다. 주택은 공공분양과 임대주택 칠천호, 사천백억 원어치를 공급합니다. 다양한 계층의 시도민으로 구성된 대구문화방송 모바일 커뮤니티 엠벤에서 한 주간 올라온 내용들을 정리해드리는 모바일 엠벤 순서입니다. 오늘은 수명 자동계산기의 진실과 앞산 순환도로 오토바이 질주 제보 등을 담았습니다.
한 주간 엠벤을 달군 것은 지난 이천십 년 서울에서 열린 지이십 폐막 기자회견장 동영상입니다. 오바마 미국 대통령이 전 세계 기자들이 모인 가운데 갑자기 한국 기자들에게 질문권을 줍니다.
Yeah, you know, I, uh, I, I feel uh, obliged to take maybe one question from uh, the Korean press, since you guys have been such excellent hosts. Uh, anybody?
아무도 질문하지 않는 어색한 침묵이 흐른 뒤 결국 중국 기자에게 질문권을 빼앗기고 마는데요.
You, you held up your hand anyway.
영어 실력 부족과 자신감 부족, 익숙하지 못한 토론 문화 때문이라는 댓글 논란이 이어졌습니다. 뉴스에 나오지 않았던 민망한 현실인데요. 국제화는 아직 우리에게 너무 먼 길일까요? 학교 동창 밴드 등지에서 자동 수명 계산기를 통해 여생이 얼마나 남았는지 호기심 삼아 계산해 보신 분들 많으시죠? 백 살 넘어 장수한다는 결과를 받은 분도 있고 생각보다 여생이 짧아 찜찜한 분도 계실 텐데요. 정확도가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라고 하는데 과연 믿을 만한 것일까요?
건강 행동하고 관련되는 문제들을 건강한 쪽으로 개선하는 지침으로 삼으셔야지 그 수치를 기준으로 내가 앞으로 몇 살까지 살 것이다라고 어, 단정을 지으시는 거는 건강에 큰 도움도 되지 않고요. 사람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에, 그대로 받아들이기에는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 밴드에서 떠돌고 있는 수명 자동 계산기 출처라고 밝힌 책이 바로 제가 지금 손에 들고 있는 이 책인데요. 이 책이 처음 출판된 것은 천구백팔십오 년입니다. 바로 삼십 년 전인데요. 과연 지금 상황과 맞는다고 할 수 있을까요? 여생이 많이 남았다고 기뻐할 필요도, 적게 남았다고 슬퍼할 필요도 없었네요. 최근 잇따른 개인정보 유출로 사이버 공간에서 떠돌고 있는 개인정보에 대해 어떤 인식을 갖고 있는지 물어봤는데요. 범죄에 악용될 수 있는 만큼 이제는 국가 차원에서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의견이 팔십 퍼센트에 육박해 지배적이었습니다. 심지어는 개인 돈을 들여서라도 당장 다 지우고 싶다는 반응을 보인 분도 계신데요. 디지털의 개인 흔적을 지워주는 디지털 세탁소가 미래 유망한 직업이라더니 틀린 말은 아닌 듯합니다. 자동차 전용 도로인 앞산 순환도로에 오토바이가 질주하는 제보 동영상이 엠벤에 올라왔는데요. 이 앞산 순환도로에는 원칙상 오토바이가 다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오토바이 진입금지를 알리는 표시판이 잘 보이지가 않아서 오토바이 운전자들에게 혼란을 주고 있습니다. 대책은 없는 걸까요?
앞산 순환도로 전 구간 중에서 고가도와 지하차도에는 오토바이가 진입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입구 부분에 표지판이 다소 약해서 시인성이 떨어지는 점이 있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개선 보완토록 하겠습니다.
모바일 엠벤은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가입해서 활동하기를 원하시는 분은 아래 이메일 주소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모바일 엠벤 진달래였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에 산불이 잇따랐습니다. 오늘 오후 세 시 오십 분쯤 군위군 군위읍의 야산에서 입산자 실화로 추정되는 불이 나 임야 영 점 일 헥타르를 태우고 한 시간 반 만에 꺼졌습니다. 이보다 앞서 한 시 이십 분쯤에는 의성군 안계면에서 주민이 논두렁을 태우다 불이 야산으로 번지면서 민가 한 채와 임야 수천 제곱미터를 태우고 삼십 분 만에 꺼졌고, 낮 열두 시쯤 달성군 논공읍 야산에도 불이 나 임야 영 점 일 헥타르를 태우고 한 시간 반 만에 꺼졌습니다. 대구 수성구가 지난해 십일월 생태호수공원으로 새단장한 수성못 주변 교통종합대책을 마련하고 토요일과 일요일 주차 허용 구간을 수성못길 동편까지 추가로 지정하는 한편 수성아트피아 주차장과 전면 광장을 임시 주차장으로 개방하기로 했습니다. 또 수성랜드 사잇길과 수성못 동편 상가타운 로타리 등을 일방통행으로 지정하고 주말과 공휴일에 주차 질서 계도반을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대구시교육청은 대구국제학교의 회계 현황을 홈페이지에 한국어로 공개하도록 하고 교육부가 외국 교육기관 회계 기준을 마련하면 행정 지도할 방침입니다. 또 대구국제학교 운영 전반을 교육부와 합동 점검하고 학교 이사회에 시교육청 공무원을 참여시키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대구국제학교는 임직원의 임금을 많이 올리고 외국 학생들에게 무분별하게 장학금을 주는 등 파행 운영한 사실이 최근 드러났습니다. 대구 경북 소식이었습니다.